안녕하세요. 신동국, 윤지원, 한승재, 원세빈입니다.
발전소 에너지 정책 보고서에 대해서 발표하겠습니다. 먼저 발전소에서 전기를 생산하는 과정을 설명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발전소의 종류는 화력, 수력, 조력, 원자력, 풍력, 파력, <laughs> 지열, 태양열이 있습니다. 화력 에너지는 석탄, 석유가스와 같은 연료를 태워서 나온 열에너지로 보일러, 터빈, 발전기 등을 작동시켜 전기를 만드는 발전 방식입니다. 화력은 화학에너지가 열에너지가 되고 열에너지가 운동에너지가 되고 운동에너지가 전기에너지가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수력 발전은 높은 곳에 물을 아래로 떨어지게 하여 물이 떨어지는 힘을 이용해 수차를 회전시키고 수차에 연결된 발전기에 의해 전기를 만드는 발전 방식입니다. 수력은 위치에너지, 운동에너지, 전기에너지가 됩니다. 원자력은 우라늄 원자핵이 작게 쪼개지면서 발생하는 높은 열을 이용하여 물을 끓여 증기를 만들고 그 증기로 발전기를 돌려 전기를 만드는 방식입니다. 핵에너지, 열에너지, 운동에너지, 전기에너지로 됩니다.
다음으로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가전제품에 붙어 있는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을 모두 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이 좋은 제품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낮을수록 좋은 겁니다. 백열전구, 형광등 대신에 LED 전구를 사용하는 것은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것이 좋고요. 가스레인지 사용 시 불이 팬을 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현재 우리 도시 김천시에서 실행할 수 있는 제일 현실적인 방안, 에너지를 만들 수 있는 제일 현실적인 방안은 태양열 에너지를 사용하는 것인데요. 율곡고등학교처럼 옥상에다가 태양열을 이제 에너지로 바꿀 수 있는 그런 장치들을 설계하면서 이제 전기세도 아끼고 상당히 친환경적인 환경을 만들 수 있는 장점이 있는 우린 김천시는 태양열 에너지를 사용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윤지원, 원세빈, 신동국, 한승재조의 발표가 아니 보고서 제출이 끝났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
립싱크하라며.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나 지금 안 보고 할래. 잠깐만.
안녕하세요. 신동국, 윤지원, 한승재, 원세. <laughs>
원자력만 말하겠습니다. 화력.
입니다.